위대한 선열들의 독립정신과 이 시대의 정신인 자유혁명 정신을 이어 다음으로 첫 번째 발언하실 분 모시겠습니다. 전 기무사령관이시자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, 그리고 오늘 삼 일 운동을, 오늘날의 삼 일 운동을 하는 내공도 문재인 척결 운동본부의 공동대표이신 허평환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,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, 오늘 기미 삼 일 독립운동이 일어난 백이 주년 오늘 우리는 당시 삼 일 독립선언서가 낭독됐던 학고공원 삼 일문 앞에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 아홉 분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정말 이대로 가면 이 자유 대한민국은 심각한 위기에 처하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앞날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미래가 너무나 암담하게 될 조짐이 이곳저곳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 사실을 경고하고 그 주원 원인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하루빨리 끝내는 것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. 첫째는 뭐니 뭐니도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완전히 파탄 직전에 있습니다. 이미 파탄이 났어요. 대다수 서민 국민들은 코로나로 죽는 것이 아니라 생활고로 자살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합니다. 이 정권에서는 일 년에 몇 명이 생활고로 어떻게 자살을 통계도 내고 있질 않아요. 국가 부채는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젊은이들이 일자리 없습니다. 두 번째는 안보가 심대한 위기에 처했습니다. 우리 안보의 탄탄한 축인 국군 지금 형편없는 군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한미동맹이 무너져서 정말 이 땅에 다시 전쟁이 난다면 우리와 함께 싸워줄 우방이 없어질 수 있는 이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
무엇보다도 가정이 해체가 되고 코로나를 핑계로 해서 직계가족 오 인 이상 모여서 조상 차려로 지내지 못하는 기가 막힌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. 왜 이러겠습니까? 이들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시키고 권력을 찬탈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이들은 불안하고 초조를 느낍니다. 오늘 오면서 보니까 광화문 광장과 세종문화회관 일대는 온통 도로를 다 파헤쳐서 애국 국민들이 모여 집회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들이 지금부터 사 년 전에 촛불 세력을 모아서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 현장 아닙니까? 여기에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모여서 쫓겨날 것을 두려워한 이 일당들이 지금 가 보세요. 일 년 넘게 파헤치고 있습니다. 문화재 발굴이래요. 서울시에서 광화문 광장 만들 때 이미 문화재 발굴 다 했잖아요. 발정을 국민 세금 들여서 파헤쳐서 못쓰게 만드는 저희가 뭡니까? 오늘 집회도 구 인 이상 못하게 합니다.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아홉 명만 모였습니다. 존경하는 매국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해외 동포 여러분, 침묵하면 안 됩니다. 선거 때 표로 분명히 심판을 해야 합니다. 더 이상 나라 위기에 처하면은 분명히 일어나서 조국 대한민국을 지킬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쫓아내고 삼 년 넘게 감옥에 넣은 이 언제야말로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루빨리 대통령을 무죄 석방시켜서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다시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. 우리 희망이 있어요. 일제 삼십육 년 그 식민지도 극복했던 우리입니다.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우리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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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